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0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대가로 오히려 누명을 쓰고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죠. 누가 봐도 형통한 삶과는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더 이상 요셉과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적어도 외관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세밀하게 예비하신 손길이 보이죠. 요셉이 갇힌 곳은 그냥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시위대장의 집 지하에 있는 이 감옥은 일반 죄수들이 아니라 왕궁 고위관직에 있는 죄수들만 가두는 곳이었죠. 그리고 그 안에서 떡과 술을 맡은 관원장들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 바로 왕은 가장 신임하는 측근들을 떡과 술을 맡은 관원장으로 세웠다고 해요. 그도 그럴 것이 아무리 믿음직한 시위대장을 세워놓아도 매일 먹는 음식과 술을 통해 왕을 독살하려 한다면 그것을 막는 데에도 한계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떡과 술을 맡은 관원은 바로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안위를 살피는 역할을 했고 동시에 여러 조언들을 직접 전달할 수 있는 최측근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요셉이 그런 사람들의 꿈을 해석해 준 겁니다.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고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죠. 이제 복직이 되면 요셉 자신의 억울한 이야기를 바로 왕에게 전해 자신을 좀 풀어달라고 당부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만 그를 잊어버렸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아마도 요셉은 많이 서운했을 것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에게 신신당부하며 부탁을 했을 텐데 그럼에도 자신을 잊어버린 것이 얼마나 원망스러웠을까요? 어쩌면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복직을 통해 자신을 이 어두운 지하 감옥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상이 빗나간 것이죠. 어쩌면 이렇게 영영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잊으신 것은 아닐까 하는 그 두려운 생각에 불안감이 엄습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요셉처럼 움신할 수 없는 감옥에 갇힌 듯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어려운 형편 한복판에 있을 수 있죠. 이번에는 분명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니면 이때일까? 기대하며 기다려보기를 수차례, 어쩌면 기대했던 일들이 생각대로 풀려지지 않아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죠. 이 절망의 감옥, 혼란의 감옥, 불안의 감옥, 불안함과 두려움의 감옥에서 영영 빠져나가지 못하면 어떡할까 하는 염려가 거대한 파도처럼 우리 마음을 뒤덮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죠. 그리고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카드 같았던 술 맡은 관원장이 날 잊었으니 이제 다른 구원의 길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죠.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머물러 있든 떠나지 않고 함께 계신 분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감옥 바깥에 계시면서 고통의 감옥에 우리를 방치한 채 이따금씩 생각날 때 면회 오듯 찾아오시는 분이 아니시죠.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버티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 같았던 우리의 예상은 빗나갈 수 있지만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은 빗나가지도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오늘 우리의 삶의 어둠이 아무리 깊을지라도 반드시 찾아오는 새벽빛같이 어김없는 주님의 때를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가뭄이 길고 목마름이 끝없이 지속되는 것 같아도 정확한 때에 늦은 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평강을 얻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기대했던 사람들과 상황들은 우리를 잊어버린 것 같아도 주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새벽빛을 기다리고 늦은 비를 기다리듯 주님의 때를 평안 중에 기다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평안과 여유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